또 여쭙기를 사람이 죽은 후에만 천도를 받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천도에는 생사가 다름이 없으므로 죽은 후에 다른 사람이 하는 것보다 생전에 자기 스스로 하는 것이 더욱 효과가 있으리라. 그러므로 평소에 자기 마음을 밝고 조촐하고 바르게 길들여 육식이 육진 가운데 출입하되 물들고 섞이지 아니할 정도에 이르면 남을 천도하는 데에도 큰 능력이 있을 뿐 아니라 자기 생전에 자기의 천도를 마쳤다 할 것이나 이러한 사람은 그리 흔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3세의 수도인들이 모두 바쁘게 수도하였나니라. 대종경 천도품 38장 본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초제에서 육제까지는 그 설법이 없습니다. 법어봉독만 하고 끝나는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안내를 위해서도 그렇고 또 유사님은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특별하시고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유산 성유종 영가의 초제를 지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천도제에 대해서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뭐냐면 천도제는 죽은 사람을 위해서 가족들이 올리는 제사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천도하는 게 아니고 천도라는 건 죽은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을 아마 잘 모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거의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천도제라는 거는, 천도라는 거는 대종사님 법문 아까 읽어드린 대로 살아서 죽어서만 하는 게 아니고 살아서도 합니다. 살아서. 그러면 뭐가 더 그 천도의 위력이 더 큰가? 살아서 하는 게 더 큰가? 돌아가신 이후에 하는 게 더 큰가? 대종사님 말씀은 돌아가신 이후가 아니라 살아서 자기 스스로를 천도하는 것이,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그렇게 해야 천도가 더 잘 된다. 이제 이 말씀입니다.
보통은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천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가족분들이 나서서, 저처럼 이렇게 종교인이 나서서 이제 천도제를 올립니다. 천도제를 올리면은 내용이 그래서 어떤 내용의 천도제냐? 애착, 탐착, 원착, 이생의 모든 착을 다 내려놓고 마음의 청정일념에 의지해서 천도 받으십시오. 이제 그 내용이 천도 내용의 전체입니다. 그런데 살아생전에 자기가 자기 스스로가 평소에 애착, 탐착, 원착을 다 내려놓고 모든 착심을 내려놓고 살아생전에 자기가 청정일념을 잘 가지고 살았던 분들은 자기 스스로 살아있는 동안에 자기 삶을 자기 스스로 천도를 한 것이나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평소에 청정일념을 잘 챙기시고 어디에도 편착되지 않고 착심이 없이 자유롭게 인생을 사셨던 분은, 일생에 그렇게 사셨던 분은 돌아가실 때 천도를 따로 할 필요가 없다 그럽니다. 그래서 원불교에서는 공부인의 법위를 따라 6가지 등급으로 법위를 나눕니다. 3급 3이라고 해서 보통급, 특신급, 법마, 상정급, 여기는 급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은 중생계를 말하고, 법강, 항마 위, 출가 위, 대강, 여래 위, 그렇게 위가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성자라고 칭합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성자의 위에 오르신 분을 법강 항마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강 항마위는 일생을 공부를 꾸준히 해오셔가지고 청정일념을 떠나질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봐도 애착에 끌리지 않고, 명예가 눈앞에 있어도 명예에 끌리지 않고, 실패를 당해도 실패에 끌리지 않고, 좋은 것을 봐도 한결같고 안 좋은 것을 봐도 한결같고, 미운 사람을 봐도 한결같고 사랑하는 사람을 봐도 한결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한결같은 마음을 청정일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일생을 살아가면서 대부분 보면 이렇게 살아가죠. 좋은 것 추구하시고, 나쁜 건 미워하시고, 있는 건 가지려고 하시고, 뺏기면 싫어하시고, 젊은 건 좋은 것이고 늙으면 싫어하고, 성공하면 좋은 거고 실패하면 나쁜 거고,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 만나면 좋고 자기 마음하고 안 맞는 사람 만나면 밉고, 자기 뜻하고 부합하면 좋고 자기 뜻하고 안 맞으면 싫고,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평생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곳만 집착하고 쫓아가면서 일생을 살아가는 것이 그게 중생의 삶입니다. 공부는 다른 거 없습니다. 천도는 그러한 삶에서 벗어나는 게 천도입니다. 그렇게 집착하고 추구하고 열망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불안한 그러한 삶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걸 천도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얘기하실 분이 아마 별로 안 계실 거예요. 우리 교도님 중에는 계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 한 도반하고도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아, 참 사는 게 어렵다. 나는 왜 이렇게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불만족스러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청정일념에 대해서 알려줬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있어졌다 사라지는 모든 것들에 집착하지 말고 있어졌다 사라졌다 하는 그것을 드러내는 그 마음을 보아라. 없을 때도 한결같고 있을 때도 한결같이 있었던 그걸 보아라. 우리가 그걸 못 보면 천도할 수 없습니다. 생사대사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강타원님도 계시고 우리 유사님 그동안에 이제 함께 공부하시면서 아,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살아야 할지 그건 아마 분명하게 알고 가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독경을 하는 가운데 마음이 편안하고 독경이 잘 되대요. 사람 그것이 영가가 저한테 영향을 미쳤는지 그런 건 알 수 없는 일이나 제가 마음속에 유사님이 잘 가셨으리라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살아생전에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눴었습니다. 아, 청정일념 챙긴다고, 그 마음 챙기면서 가야 된다고 다 알고 가셨습니다. 그러니 요 앞에서 저희들이 천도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독경을 하고 예식을 진행할 때에 아마 환히 알아듣고 스스로를 천도하고 아마 애착, 담착, 원착이 없는 청정일념으로 천도를 받으실 수 있으리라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제 천도제를 지낼 때 가시는 분의 마음속에 청정일념, 그리고 보내는 우리들의 마음이 청정일념, 그러면 이게 아주 온전한 천도제입니다. 가는 분은 청정일념인데 보내는 분이 마음에 막 붙잡고 아쉽고 막 뭔가 이러한 마음으로 왔다 갔다 하고 앉아 있으면 그러면 그 온전하지 않습니다. 또는 우리는 보내시는 분은 청정일념을 챙기고 있는데 가는 분이 시끄러우면 그것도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 천도제는 아주 원만한 천도제가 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들이 이미 청정일념을 알고 가시는 우리 유사님께서도 청정일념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오늘 이후로 이제 칠제 종제에 이르기까지 저희들이 정성을 다할 텐데, 제 기간 동안에 저희들의 마음이 항상 청정일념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제를 지내는 동안에는 마음을 특히나 청정일념에 더 주하시고, 미워하는 마음, 탐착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어디에도 끌리지 마시고 그렇게 제를 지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그게 본질이에요. 그게 본질입니다. 무슨 여기서 형식을 갖추는 이런 게 본질이 아니에요. 가는 사람과 보내는 사람의 마음이 모두 청정한 것, 그게 본질입니다. 그리고 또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보내는 분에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가장 마지막 예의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가족분들이 다들 생업으로 바쁘시기도 하고 이러한 저런 일로 바쁘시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칠제까지 지내는 동안에 시간 내서 한 번이라도 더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가족들을 잘 인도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이제 이러한 가풍이 이어져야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언젠가 돌아가실 거 아닙니까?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안 돌아가실 분이 없어요. 다 돌아가실 텐데 제사밥을 굳이 얻어먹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해왔던 것이 가족으로 유전되는 법입니다. 저는 그런 가풍이 살아있는 그런 집안이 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랍니다. 그러니 손자도 또 우리 부인도 함께 나오셔서, 종교가 다르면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으면 함께 나오셔서 그렇게 보내드려야 그 인이 그렇게 인연을 맺어둬야 다음에 세세생생 선연이 되는 법이고, 또 보내는 사람에 대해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어야 그 인격이 올바르게 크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예전에 그런 말 있잖아요. 정승 집 개가 죽으면 사람들이 몰려오고 정승이 죽으면 텅텅 빈다는 <laughs> 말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생전에 그분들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고 관계가 있어서 그러면 죽으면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돌아가신 분한테도 예의를 갖추는 그런 저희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 하시게요. 저희 오늘 교도님들 너무 많이 와주셨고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유사님이 굉장히 감사해하고 기뻐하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제 말씀은 여기 정도 마치겠습니다.